연 10% 수익이 보장돼 약 200만 명에 육박하는 MZ세대의 뜨거운 관심을 모았던 청년희망적금이 오늘 마감됐습니다. 가입 신청 폭주로 예상을 뛰어넘는 인기를 모으자 곳곳에선 혼선이 빚어졌고 정부가 숙고 없이 성급하게 내놓은 것 아니냐는 쓴소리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은행 앱까지 터져버렸던 청년희망적금 사업의 한계와 잠재적 문제점을 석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입자 38만 명을 예견했던 정부, 수요 예측에 완전 실패했습니다. 사전조회에만 예상치의 5배 가까운 200만 명이 몰렸고 역대급 금리 혜택을 자랑하던 청년 희망적금은 출시 초기부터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예측에 실패한 건 국회도 마찬가지.
2022년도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금융위원회가 청년희망적금 가입 계좌를 연 38만 개로 계상한 것을 두고 국회 예산정책처는 가입 예상 계좌수가 과다 계상된 것은 아닌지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을 낸 바 있습니다. 실제 가입을 시도해봤는데
아, 언제 되는 거야, 이거? 나 오늘 못하는 거 아니겠지?
대기자만 수천 명, 일부 은행 앱은 오류의 반복입니다. 답답함과 조바심에 직접 은행을 찾는 발길도 이어집니다.
근데 5분제로 해도 너무 과부하가 돼가지고 안 된다는 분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비대면 안 되신 분들 여기 오시는데 여기도 안 돼요. 안 되는 거 마찬가지.
오전에 신청자가 몰린다는 말에 오후에 다시 가입 절차를 밟으려 했지만
대기 시간 30분인데? 아, 이것도 다시 안 되네.
고객 유치에 혈안이 됐던 은행들은 앱 폭발이 부끄러웠는지 취재를 극도로 꺼려합니다.
솔직히 저희 영업부에서 인터뷰 하는 부분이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거든요.
온라인상에선 가입 오류에 대한 불만이 쏟아졌는데 누군가에겐 복에 겨운 소리입니다.
제9회 국무회의를 정부는 가입 대상이 되는데도 지원 인원이 한정되어 가입하지 못하는 청년들이 없도록 앞으로 2주간 신청하는 청년들의 가입을 모두 허용하고 지원할 것입니다.
청년 희망적금은 지난해 총소득이 3,600만 원 이하여야 가입할 수 있습니다. 취업준비생은 소득이 없어 가입하지 못하고 작년에 취업한 직장인이나 사업을 시작한 자영업자는 2021년 소득이 오는 7월에나 확정돼 가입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아울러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엔 내가 낸 세금으로 외국인 청년의 자산 형성 기반까지 만들어줘야 하느냐 질타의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적금 가입 조건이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국내 183일 이상 거주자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일단 증빙할 수 있는 소득 자료가 없어 가입하지 못하는 신규 취업자를 위해 하반기부터 청년희망적금 가입을 재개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가입한 대상에게 나갈 지원금만 1조 원이 훌쩍 넘을 것으로 보이는 실정. 신중하지 못했던 정부의 구상과 고무줄 예산 처방이 재정부실을 부추길 것이란 지적입니다. 청년들의 절박한 마음을 보여줬던 청년희망적금 가입 실태. 정부와 정치권이 청년들의 척박한 현실을 가볍게 보진 않았나 반성할 대목입니다. 법률방송 석대성입니다.